찬바람 불던 어느 날 유유히 대전역을 찾아온 한 사람. 누굴까요? 접니다. 빵규예요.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개그맨 황규예요. 전화기입니다.
좋아요. 전 환규 빵규예요.
주세요, 주세요, 여기다. 아니, 나 뭐 찍으러 오는지 모르는데. 제가 알고 있는 건 국가유산 뭐 그 정도까지만 알고 있는데 대전역 국가유산인가요? 이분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요.
오늘 저희 문화유산 돌봄
돌봄이요?
1일 인턴으로 임명되셨습니다.
제가요? 죄송한데요. 저 애새 키우는데 돌봄은 이제 그만하고 싶은데.
일단 타시죠.
아닌데요? <laughs> 아니세요? 다둥이 특집인가요? 저출생 극복 프로젝트인가요? 네, 그건 아니죠. 국가유산인 줄 알았는데. 아무튼 아, 여기 대본 있네요. 네. <laughs> 아, 이렇게 꾸겨 넣는 거예요, 연예인을? 아무튼 출발합니다, 여러분들.
해야 한다면 해야죠. 호기롭게 마음을 다잡고 도착한 곳은요.
이야, 뭐 엄청 올라왔는데? 아니, 지금 제가요, 많이 올라왔는데 걱정이 국가유산 뭐 돌봄? 아, 제가 직접 뭐 캐러 온 거 아니죠? 뭔가 찾으러 온 거 아니죠? 취백정 문화재 자료 여기네.
드디어 찾은 오늘의 현장. 그런데 진짜 여기가 맞나 싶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여기 혹시 문화재 뭐 돌봄? 뭐 그런 게 있습니까?
여기 문화재 있잖아요.
아, 여기에? 아, 감사합니다. 야, 어머님 집은 문화재 옆이네요. 와, 멋지다. 야, 이 대나무네. 와. 오, 저기다.
마을 꼭대기 한복판에 자리한 오늘의 문화유산 돌봄 현장. 제가 오전 8시쯤 갔었거든요. 그런데 벌써 나와서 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대단해요.
아유, 이렇게 작업 중이시네. 아유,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직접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대전문화유산 돌봄센터 실장 이상종입니다.
문화유산 돌봄이라는 게 어떤 돌봄이에요?
문화유산 돌봄은 국가와 우리 지역 자치단체에서 예산을 세워가지고 대전시 경우에 207개 문화유산이 있는데 207개를 매일매일 다니면서 청소도 하고 고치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 사업입니다.
네. 아, 200개 이상이 있다는 건 처음 알았어요. 대전만. 그럼 전국적으로는요?
전국적으로는 한 8,000개 관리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무슨 작업 하시는 거예요?
여기 외딴 데 있으니까 이름 모를 새들이 날아와가지고, 예, 창호지를 다 쪼아놨어요.
네. 새요? 새가요? 지금 모이를 먹는 게 아니라 창호지를.
새가.
실장님 어딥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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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새들이 막 마구 공격해랬지요.
아니 진짜 이게 새들이 한 거예요?
네.
이거 뭐 한두 개가 아닌데요, 구멍이?
그렇죠. 그냥 창호지 떼어내고, 예, 다시 깨끗한 창호지를 붙이는 거죠.
아, 다시 이제 붙이고. 아, 말 그대로 정말 돌봄이네요.
네, 그렇죠. 문이 안으로 들어가면 안 빠지니까, 예, 밖으로 나, 예, 이렇게.
아,
긴 세월을 견뎌온 문화유산들은 조금만 방치해도 훼손되기 쉬운데요.
예.
소중한 우리 문화유산이 사라지지 않도록 꾸준한 노력을 이어가고 있답니다.
문화유산 돌봄 사업은 전국에 소재한 지정 문화유산뿐만 아니라 등록 문화유산, 그리고 자연유산, 그리고 지정되지 않은 비지정 국가유산까지 우리 곁에 있는 다양한 문화유산을 돌보는 사업인데요. 2010년에 시작해서 현재 전국의 25개 지역 문화유산 돌봄센터가 우리 곁에 있는 소중한 문화유산을 돌보고 가꾸는 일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 국가유산청에서는 이러한 지역 문화유산 돌봄센터를 지원하고자 다양한 교육도 실시하고 있고, 우리 국민분들께서 이 문화유산을 향유할 수 있도록 이 사업이 원활히 추진될 수 있도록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거의 매일 이어지는 보수 작업. 힘들 법도 하지만 문화유산의 가치를 생각하면 힘듦보단 보람이 더 크다고 하더라고요.
이 치백정은 어떤 곳이에요?
제월당 송규렴 선생님이라고 계셨어요. 조선시대, 효종 때.
네. 네.
그분이 이제 벼슬길 다 하고, 또 높은 벼슬 줬는데 마다하고 낙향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자기 그 후학들, 제자들 가르치던 공간이에요.
네. 아, 그럼 이게 학당이었네.
그렇죠.
아,
예. 이 건축한 연도가 1701년으로 기록돼 있어요.
1701년이요?
예.
이것도 1701년에 만들어진 거예요?
그렇죠. 보세요. 1701년 느낌 나지 않아요?
아니, 진짜 지금 영광스러운 촬영이네요.
이 문고리 보세요.
왜냐하면 이거 대장장이 만드신 거죠?
이거. 한 300년 돼 보이지 않아요? 그럼요. 예.
이게 숨은 역사를 알고 나니까 작업에 임하는 마음이 달라지더라고요. 제 아이들도 지금과 똑같은 취백정을 볼 수 있도록 더욱 정성을 다해 창호지를 발랐습니다. 한 땀 한 땀 한껏 집중한 표정 보이시죠?
자, 알겠습니다.
둘이 들기는 너무 좀,
괜찮습니다. 제가 같이.
위에, 예.
네. 전 됐습니다.
제가 밑에 볼 테니까, 예.
낄까요?
예.
오케이.
오케이.
아우.
그다음에,
누가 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척척.
1번.
의미 있는 일이라 그런지 하면 할수록 힘들기보단
가고 동일하게.
실장님 밑에.
보람이 뿜뿜 샘솟더라고요.
아, 끼는 거는 조금 수월하다, 맞죠?
그럼요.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오, 오.
이야, 야, 제발 새들아. 새들아, 오지 마라. 제발 그냥 구경만 해라.
드디어 훼손된 창호지를 전부 새 걸로 교체했는데요. 정말 잘했죠. Wow, fantastic.
제가 봤을 때는 200% 완벽하게 돌봄이 끝났습니다.
아, 멋지죠?
우! 저는 이제 완벽하게 인턴으로서 제 역할을 한 것 같습니다. 전 이만 조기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왜요?
저쪽으로 또 가셔야지.
어디로 가요?
저기 정려각 가셔야죠.
정려각이요?
네.
아, 그런 각은 제가 들어본 적이 없는데요.
가보시면 안
충분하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끝난 게 아니에요. 또 있어요?
갑시다, 갑시다.
설마 이러면서 207곳 가는 거 아니죠?
갑시다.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찾아온 두 번째 현장. 이곳으로 말할 것 같으면요.
여기가 차윤주, 차윤도라는 두 형제분이 고종 때 예전에 조선 말에서 하셨는데 그 효성이 그렇게 지극해가지고 부모님을 그렇게 잘 모셨대요.
네.
그래서 그걸 나라에서 상을 내려서 여기다 기념을 한 거예요.
효심이 깊어서.
예, 예.
뒤에 나무랑 너무 이뻐요.
예. 그림 잘 나오죠?
네, 근데 여기 뭐가 문제예요?
아, 여기가 지금 기와도 좀 지붕도 주저앉고 있고 비지정 문화유산이다 보니까 문화유산인지 아닌지 표시가 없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안내판을 준비해가지고 오늘 세우려고 합니다.
네. 그냥 방치돼 있는 곳이네요.
거의 뭐 그렇다고 봐요.
가장 돌보기 힘든 상황인 거죠.
돌봄이 아니면 아무도 안 보는.
아이고, 꽉 찼네요, 여기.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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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야, 어휴. 야, 묵직한데, 이거? 이렇게 해서
나무가 상하지 않도록.
이렇게 올리나 보다.
네, 아니요.
지지대로 임시 조치해 놓은 다음 훗날 본격적인 수리를 할 계획이라네요. 이어지는 작업은 정려각의 안내판 설치.
오, 야, 야, 이거
외딴 곳에 홀로 있는 문화유산인 만큼 꼭 필요한 작업입니다.
개막식.
개막식. <laughs> 자, 여러분들 최초 공개입니다. 요즘 용어로 언박싱. 여러분들 언박싱이에요, 지금.
네, 언박싱입니다.
오! 미호동, 차윤주, 차윤도, 효자, 정려각.
효자 정려각.
아니, 여기 보니까 문화유산 돌봄 이렇게 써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우리 오시는 분들이 공원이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아, 문화유산에서 돌봄을 하는구나.
예. 그렇죠. 그러시고 또 와서 관람객 봤는데 망가졌다.
네.
여기로 전화하면 또 저희한테로 오잖아요.
아, 그렇네요.
예, 예.
그냥 방치하지 말고. 아우, 너무 좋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실장님. 그리고 또 우리 함께 하시는 우리 대전문화유산 돌봄센터에 계시는 우리 모든 가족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돌센터.
가자!
다음으로 찾아간 돌봄 현장은 강원도의 한 야산인데요. 추운 날씨도 아랑곳하지 않고 무언가에 열중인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과연 이들의 정체는 누구일까요? 하는 행동으로 봐선 뭘 찾고 계신 것 같은데 말이죠. 어머, 어머, 나무에 카메라까지 설치해 놓으셨어요.
이런 것까지 하시고.
아, 이거 봐, 이거 봐. 담비 지켰고.
담비 다음으로 포착된 것은?
산양도 지켰어요.
어머머머, 천연기념물 산양인데요. 두 번째 돌봄 주인공이랍니다. 고놈 참 늠름하죠?
산양은 우리나라에 지금 한 1000여 개체가 지금 잔재하고 있고요. 양구, 그 다음에 요 화천, 그 다음에 DMZ, 설악산, 여기에만 지금 한 200~300개체가 떨어져 살고 있습니다. 올해는 한 60년 만에 산양이 집단으로 많이 폐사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산양은 또 극심한 절멸 위기에 처해 있는 동물로 다시 또 위기에 처해 있고요.
인간들의 욕심으로 삶의 터전을 잃어버린 산양들. 궁지에 몰린 이들을 구조하고 돌보며 개체 보존에 힘쓰고 있습니다. 아이고 어떡해, 얼마나 추웠을까. 걱정하지 마, 구해줄게. 오늘은 야생 산양들의 흔적을 살피러 왔는데요.
왔다 왔다. 이번에 새로 왔네.
지금 낙엽 들어오기 전에 돼지들이 다 쑤셔놔가지고 지금
싹 뒤집어 엎었어.
지금 낙엽이 덮여 있는데 또 위에 또 배설을 했잖아요. 그죠?
네.
여기 보시면 여기는 배설해서 곰팡이가 폈고 또 여기는 새로 배설한 거예요. 여기.
네.
요런 걸 이제 똥자리라 그래요. 또 배설한 데다가 또 배설하고 또 옆에다 또 배설해. 이게 이제 최근에 배설한 거고, 요게 뭐 며칠 몇 주나
이들이 찾아 헤맨 건 바로 산양의 화장실인데요. 산양의 서식터를 알 수 있는 의미 있는 표시라고 합니다.
밑에도 계속 보이죠? 여기도 안에도 이렇게 나와요. 똥자리가 이렇게 배설물이. 그래서 여기는 봄이고 여름이고 우리가 저희 모니터링을 하면 계속 있는 자리예요. 그렇다는 거는 얘들이 여기에서 서식한다. 그렇게 판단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해놨고
산삼보다도 귀한 산양의 흔적들, 나무엔 뿔로 밀어낸 자국도 보였는데요. 이쯤에서 공개되는 이곳, 그리고 이들의 정체, 야생 산양을 보호하고 연구하고 있답니다.
네, 여기는 그 강원도 양구에 있는 산양 사향노루 센터고요. 2008년도에 개장을 해서 현재까지 센터에서 산양, 그다음에 사향노루 관련 복원 및 보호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멸종위기에 처한 산양들을 이곳으로 데려와 금이야 옥이야 정성을 다해 돌봤다는데요. 그 결과 현재는 산양들의 최고의 쉼터이자 든든한 요람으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답니다.
일부 개체는 다시 원상 회복해서 올해 10월에 자연으로 돌려보냈고요. 매년 한 7마리에서 10마리 개체가 증식이 돼요. 5마리에서 6마리 정도는 또 연구사업 목적으로 방사를 해서 적정 개체수를 지금 맞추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특히 겨울이 되면 야생에서 살아갈 산양들을 위해 특별 돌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혹독한 추위를 잘 견딜 수 있도록 산양들을 위한 먹이를 준비하는 겁니다. 겨우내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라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드는 궁금증, 야생 산양에게 대체 어떻게 먹이를 준다는 걸까요? 어떻게 주지?
지금 이거 싣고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요거 이제 저희 그 관내 이제 산양 서식지 내에 이제 먹이대를 설치해 놓은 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먹이대에 이제 이 먹이를 공급해 주려고 이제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와우, 제가 괜한 걱정을 했네요. 그렇다면 산양 밥주로 함께 떠나봅니다. Go go go!
일반적으로 그 야생동물은 겨울철에 그 먹이가 부족하잖아요. 잎을 먹는 그 초식동물이기 때문에 이런 건초, 그 다음에 미네랄 블록, 이런 뽕잎 등을 이제 급여를 해서 애들이 겨울을 좀 잘 날 수 있는데 도움을 주려고 겨울에 12월부터 3월까지 한시적으로 먹이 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손길은 닿지 않지만 산양의 발길은 계속 이어지는 가파른 산속. 이곳에 싣고 온 먹이를 옮기는데요. 만만치 않은 무게지만 잘 먹어줄 산양을 생각하면 절로 힘이 납니다.
이게 미네랄 블럭이라 그래서 우리 축산에서도 많이 하거든요. 미량원소들, 소들한테 필요한 우제류에 필요한 거죠. 뭐 철분이라든지 엽산이라든지 이런 게 거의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겨울철에 특히 얘들 먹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이거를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많은 도움이 되죠. 네.
실제 산양들이 왔다가 갔는지를 확인할 수 있도록 모니터링 장비까지 꼼꼼히 설치합니다. 과연 산양들이 먹었을까요? 제발. 오, 오, 잘 먹고 갔구나. 우리의 소중한 국가유산이 사라지지 않도록 늘 최선을 다하고 있는 분들, 앞으로도 저 빵규가 빵타스틱하게 응원하겠습니다.